예, 오늘은 전기 기사를 취득하신 분, 그리고 뭐 필기를 합격하신 분들도 해당이 될 거고, 앞으로 뭐 전기기사를 따겠다 이런 분들도 필요할 거예요. 그 전기기사 따고 나서, 예? 그냥 경험이 없으니까 실무도 배워야 되고 선임은 해야 되고 하니까 이제 막 선임하면서 이제 허드렛 일을 많이 하시거든요. 실질적으로 그냥 공사업자한테 공사를 맡겨야 되는 거죠. 전기안전관리자가 할 수 있는 범위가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수선을 조금 하는 거는 뭐 간단하게 그냥 뭐 퓨즈나 갈고 그런 뭐라고 하죠? 고치는 용도? 그 정도지. 우리가 뭐 어떻게 엄연히 말하면 전등 바꿔주고 스위치 바꿔주고 이런 것도 걸려요. 걸린다고 봐야 돼요. 공사업체들이 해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 사람들도 자본금 갖고 직원을 채용하고 있잖아요. 보면 이제 전기안전관리자의 직무 범위가 나오고요. 법적 근거가 나오죠. 시행규칙 30조 제2항. 전기설비의 공사 유지 및 운용에 관한 업무 이에 종사하는 자에 대한 안전관리 교육입니다. 세부사항은 좀 참조하실 필요가 있는데 1년에 한 번만 해도 된다고 봐요. 불안하시면 연에 두 번 정도 상하반기 하시면 되고, 이 안전관리자의 직무가 제일 중요한 거예요. 제일 중요한 거예요. 그리고 이 전기설비 안전관리를 위한 확인 점검 및 이에 대한 업무의 감독 했습니다. 확인, 점검, 뭐 시각으로 볼 수도 있고 소음으로 들을 수도 있고 냄새를 맡을 수도 있죠. 예. 그리고 이제 업무의 감독, 감독이라고 해서 막 뒷짐지고 야구 감독, 축구 감독처럼 막 으쌰으쌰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뭐 솔선수범 해주면 리더로서의 더 뭐 이렇게 믿고 따라올 수도 있는 거죠. 그리고 뭐 부하 직원이 계신 분들은 조금 다독이면서 인간적으로 다가가야 되겠죠. 그리고 전기설비의 운전 조작 또는 이에 대한 업무의 감독. 예, 운전 조작도 마찬가지죠. 예, 뭐 버튼 누른다거나 아니면 뭐 예를 들어서 뭐 발전기 버튼 뭐 수동 조작이라든가 또는 뭐 정전 대비해서 우리가 뭐 교대 직원이 있을 경우 교대 직원에 대한 뭐 조작 방법에 숙지된 이런 업무의 감독까지 이런 거를 해야 되죠. 그리고 전기설비의 안전관리에 관한 기록 및 그 기준 기록에 대한 보존 이렇게 돼 있어요.
일지를 작성해야 되는데, 뭐 직무고시 별지 1호 서식에다가 작성하면 좋겠지만, 아니면 뭐 회사에 맞는 그 일지에다가 보관하셔야 되겠죠. 네, 보관하시고, 공사 계획의 인가 신청 또는 신고에 필요한 서류 검토예요. 공사 계획이니까 뭐 변압기의 감설, 증설, 뭐 MOF 변경에 따른 뭐 이런 거겠죠. 예. 그리고 뭐 전기검사도 마찬가지고, 왜냐면 이제 검사지만 그것도 알아봐야 되잖아요. 서류 인가 신청 서류 또는 뭐 신고에 필요한 서류 검토해야 되고 돈도 내야 되고 뭐 그런 거죠. 공사라고 하면은 아무래도 이제 뭐 업자들이 와서 이제 소리가 조금 나고 해야 되는 부분인데, 하여튼 뭐 검사 맞는 것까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이제 뭐 다음 항목에 해당하는 공사의 감리 업무도 뭐 안전관리자의 직무래요. 근데 보면 비상용 예비발전 설비의 설치 변경 공사로서 총 공사비가 1억 원 미만인 공사. 자발적으로 뭐 하실 분 계신지 모르겠네요. 그쵸? 서류 뭐 이런 것도 좀 내야 될 것도 있을 건데, 예, 그리고 전기 수용 설비의 증설 변경 공사로서 총 공사비가 5천만 원 미만인 공사. 예, 이것도 뭔가 인센티브가 있어야 막 나서지 그러진 않을 것 같아요. 감리라는 것도 뭐 자기가 이제 사인만 하는 게 되는 게 아니잖아요. 챙겨야 될 것도 있고, 변압기 뭐 증설 뭐 또는 변경 뭐 감설 뭐 이런 거겠죠. MOF까지 다 딸려가니까. 그리고 이제 이 안전관리자의 성실 의무가 있어요. 예, 법적 근거는 전기안전관리법 제24조 전기안전관리자는 안전관리자의 직무를 성실히 수행해야 할 의무가 있으며, 이 성실히가 이 단어에 모든 게 함축되어 있는 거예요. 진짜 이게 나중에 무슨 사건으로 인해서 이 뭐냐 이게 시비를 가리게 된다면 이게 성실이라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불성실하게 되면은 이제 책임을 이제 따라가야 되죠. 전기설비의 소유자, 점유자와 그 종업원은 전기안전관리자의 안전관리에 관한 의견을 따라야 한다. 이렇게 돼 있어요. 만약에 누설전류가 많이 생겨요. 누전경보기에. 진짜 많이 생겨요. 그럴 경우는 바로 내려야 되겠죠. 근데 왜 보가 있는데 막, 아, 이거 민원전화 많이 온다, 그냥 켜라 막 이럴 수도 있잖아요. 근데 안전관리자의 의견을 따라야 된다, 이렇게 돼 있어요. 사망사고 나면은 뭐 안전관리자가 1타죠, 1타. 제일 힘없는 사람 아닙니까?
경영자들은 다시 돈을 또 벌어서 세금을 많이 내시니까 어느 정도 이제 뭐 집행유예라든가 아니면 벌금이라든가 뭐 중대재처벌법도 있겠지만 뭐 그래도 안전관리 사망사고는 줄어들진 않았다고 그 통계가 나오더라고요. 그리고 안전관리 직무교육 법적 근거 안전관리법 제25조 시행규칙 제37조입니다. 안전관리법 제22조 규정에 의하여 선임된 전기안전관리자 이렇게 돼 있고요. 교육과정 대상 및 기간 이렇게 돼 있어요. 전기안전관리 기술교육은 전기안전관리자 선임기간이 5년 미만인 자 3년마다 한 번씩 보고, 한 번씩 교육을 받고요. 의무적인 거죠. 전기안전관리 기술교육 2는 안전관리자가 선임기간이 5년 이상인 자가 3년마다 한 번씩 받고요. 그리고 특별교육은 전기안전관리자로서 최초 선임된 자래요. 선임된 날로부터 6월 이내. 그리고 교육 과정별 21시간 된다고 공통이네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특별교육이죠. 예, 선임 관리자로서 최초 선임된 자. 이분들은 이제 선임된 날로부터 6개월 이내에 선임받는데 제일 중요한 게 있어요. 진짜 빨리 크고 싶으신 분들은, 빨리 발전하고 성장하고 싶은 분들은 이 교육 받을 때 책을 줍니다. 전기설비 바뀐 규정으로 책을 줘요. 4권, 5권 정도, 3권, 4권, 5권 정도 될 텐데 이거를 다 뭐 세네 번씩 읽으셔서 내 걸로 만드세요. 그러면 바로 안전관리 선임하면서도 잘할 수도 있고 바로 기술사로 넘어갈 수도 있고 안전관리 대행 사업을 할 수도 있습니다. 이거는 제가 경험에서 나오는 말씀 드리는 거예요. 모든 우리가 사업할 수 있는 근거, 법적 마련, 그 허가사항 이런 것들이 다 들어있어요. 뭐 전기에 대한 뭐 이격거리, 공사에 관한 감독의 이격, 감독 그리고 점검의 이격거리 이런 게 다 있단 말이에요. 그 자료에. 그러니까 특별교육을 받으신 분들은 필히 이 최초 선임자를 받으실 예정인 분들은 이 여기서 이제 교육받고 나오는 책들을 꼭 여러 번 다독하셔서 내 걸로 만드시면 뭐 기술사가 빨리 된다거나 안전관리 대행 사업자가 빨리 된다거나 이렇게 된다라는 거죠. 아니면 뭐 바로 또 뭐 그 목표하는 바가 다르실 수 있는데 전기 뭐 전문 훈련교사 2급 자격증을 따서 강사로도 바로바로 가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처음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전기 실기를 합격하신 분, 필기를 보실 예정인 분들이 또는 뭐 전기 기사 갖고 계신 분, 경력 얼마 안 되신 분들이 이 자료를 보시면 레벨업이 바로 되실 겁니다. 네. 그래서 여기를 이제 책을 주는 거를 봐라. 그리고 이 책은 기존에 이제 경력 있으신 분들도 여기서도 책을 받겠지만 이 책을 빨리 통달하시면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 거예요. 사업자가 빨리 될 수도 있고 기술사도 빨리 취득하면 개인 사업자가 될 수가 있다고요. 기술사법에 의해서 설계 일종 면허를 낼 수가 있어요. 기술사 가지고 강사를 하거나 강의를 하는 거는 내가 사장이 아니잖아요. 그죠? 그냥 전문직이지. 그냥 대표이사가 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내용만 알면은 초보 전기안전관리자가 탈피가 됩니다. 그래서 진짜 뭐 공부를 잘하시고 하신 분들은 전기기사 따가지고 야, 난 전기기사 땄다가 아니라 바로 계속 공부를 하셔서 기술사까지 한 번에 가시거나 바로 대형업체 사장이 되시는 분들이 많아요. 안전공사를 가신다거나 한전을 가신다거나 이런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공부를 많이 하면 많이 할수록 더 좋은 직군, 더 좋은 월급, 더 좋은 대우를 받고 더 좋은 환경에서 살 수 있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여러분하고 저도 같이 하는 거예요. 저도 기술사 공부를 하는 중이기 때문에 화이팅 합시다. 네, 같이 가요. 이상 오늘은 줄이겠습니다.